현대인들에게 병원은 이제 일상이 되었습니다. 병원은 더 이상 아픈 사람들만 가는 곳이 아니죠.
병은 아니고 건강하지도 않은 중간 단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증상도 있고 기능도 떨어지지만 그렇다고 해서 검사를 했을 때 병으로도 나타나지 않고,
환자를 위해서 어떤 치료를 제공해주고 어떻게 해줄까 하는 선택은 그건 의사의 지혜고요. 어떤 의사, 어떤 시설에 갈까 하는 선택은 환자의 지혜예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은 지혜로운 자의 몫입니다.
인간은 모두 오래 살고 싶어 합니다. 그것도 아무 병 없이 건강하게 말이죠. 현대의학은 그 기적을 이루어줄 것 같았습니다.
그 생활 습관을 무시하고 한 방에 이걸 나으려고 병원의 의사에게 의지하게 되는데, 그것은 굉장히 잘못된 발상이고.
죽은 현대인의 몸에선 무려 900가지가 넘는 독성 물질이 나왔죠. 또 우리 몸은 단 1초 만에 1000만 개의 세포가 바뀌고 200개의 화학 반응이 일어날 정도로 엄청난 속도로 변하고 있죠. 이것이 바로 우리 몸을 한 방에 낫게 하는 슈퍼 해결사가 없는 이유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의 삶 자체를 바꾸는 게 가장 중요한 치료입니다.
어디에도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우리 몸은 우리가 하기에 달렸다는 것, 그것뿐입니다.